조각난 언어들. 체호프의 작품은 분명 우스운 면이 많아요. 하지만 마냥 편하게 웃을 수만은 없는 것 같아요. 듣다 보면 왠지 가슴 한 곳이 찔린다고 해야 할까? 이 사람 내 모습을 어떻게 알지? 내 속을 어떻게 알았지? 싶은 대목들이 자꾸 나오거든요. 체호프의 결투, 그중 한 대목도 사람을 멈칫 찔리게 하는 면이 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세요. 아마 조금은 찔리는 분들이 꽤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말하자면 그건 그가 매일 어슬렁어슬렁 찾아와서 내 일을 방해하고 묻지도 않는 자기 정부에 관한 이야기를 모조리 지껄였단 말이요. 나는 금세 그의 입에서 튀어나오는 어처구니 없는 거짓말의 연속에 아연해지고 말았죠. 기분 나쁜 건 말할 수도 없었어요. 나는 친구로서 어째서 그렇게 폭음을 하는가? 어째서 놀기만 하고 책을 읽지 않는가? 어째서 분수에 맞지 않는 생활을 하고 빚만 지는가? 어째서 그렇게 교양 없고 무지한가? 라고 몇 번 충고해 보았지요. 거기에 대해 그는 쓴웃음을 짓고 한숨을 내쉬면서 이렇게 대답하더군. 나는 박명하야 쓸모없는 인간이야. 하거나 당신 우리 농노제의 빈 껍데기에서 무엇을 바라는 거요? 아니면 또 우리는 퇴폐해가고 있는 거야. 하는 식으로. 그렇지 않으면 오네긴, 빼쪼린, 바이런의 카인, 바자로프 등에 대해 잠꼬대 같은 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하지. 또 이런 소리도 하더군요. 이거야말로 영육이 모두 우리의 조상이다. 말하자면 관청의 서류가 봉한 채 몇 줄이나 팽개쳐져 있고 자기 자신은 물론 남까지 술 주정뱅이로 만들었다고 해도 그게 반드시 자기 탓은 아니라는 거야.